누군가 했더니 여기 안철수 씨네요. 대통령 후보 한 명이 움직이면 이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정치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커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는 구남로예요. 제가 오늘 해운대 구남로에 온 이유는 이곳 해운대 구남로에 위치한 전통시장을 방문하고 해운대의 맛을 찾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가장 제가 먼저 가볼 곳은 천구백, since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약 오십 년 전통의 형제 돼지국밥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밥이 나왔네요. 일단 여기다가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야죠. 새우젓을 듬뿍 넣고, 음, 저는 내장국밥을 시켰고 지금 따로 국밥이 아니라서 이렇게 밥까지 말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돼지고기랑 돼지고기 내장. 저는 이걸 요 부분이 오소리 감투라 하죠. 전 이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쫄깃쫄깃하니. 네. 여기에다가 요 부추를 딱 넣어서 같이 먹으면 진짜 인생의 맛이죠. 음, 깍두기도 참 맛있어 보이는데요.
먹을 걸 하도 많이 먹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음.
니? 니가 있으면 뭐하노? 미남이 또 왔어. 아, 영니? 그 밑에 것도 먹고 여기도 있고. 지나가는 여자들이 맨날 그 전화번호 달란다니까. 말 걸어가지고. 가나 아까 이십오 일 날 아침에 남자친구가 새벽에 내려온다고.
저는 이 뭐라 하죠? 이거를 오봉이라 하나요?
지는 아침 일찍 나간다더라.
그 사투리? 경상도 말로. 이게 너무 정겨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양파랑 같이 곁들여 먹는 게 진짜 꿀맛이야. 그리고 식당이 여기가 진짜 좀 약간, 음, 정겨워요, 뭔가.
내일 쉬는 날이다. 니는 원래 쉬는 게 아니었나?
오, 돼지국밥 한 뚝배기 했습니다. 여기는 오후 여덟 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아, 너무 든든하다. 아, 약 먹어야 되는데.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꼭 허경영 유튜브 보십시오.
뭐예요 이게?
허경영, 허경영 강연입니다.
<laughs> 네.
삼삼 정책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한번 꼭 한번 보세요. 국민, 대한민국 국민이 살 길입니다.
참 정치철이 되긴 했나봐요. 여기 구남로에 아까 안철수 후보도 오고 일억 백오십삼억 이천. <laughs> 선거철은 참 선거철이에요. 저는 <clears throat> 정치 중립성을 지키겠게요. 이 방, 유튜브 영상에서는. 어, 약을 갖고 왔는데 저녁 먹고 약 먹어야 되는데 약을 깜빡했네. 어, 든든하네요. 어, 여기 그리고 해운대 구남로는 여기가 꼼장어가 엄청 유명한데 제가 혼자서 꼼장어 먹긴 그렇고 또 지금 배가 너무 부르고 살짝 구경만. 생선구이도 맛있겠다.
예, 식사하세요.
어, 생선구이 정식 괜찮겠네요. 다음에 먹어봐야지. 건어물 파는 곳도 있고. 예. 우와, 지금요? 와. 아직까지 꼼장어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는데 다음에는 꼼장어를 꼭 한번 도전해봐야겠어. 이런 골목도 있네요.
여기 위치가 그 해운대 해변 바로 뒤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운대 해변에 여행 오신 분들 한 바퀴 둘러보시면 이렇게 볼거리도 많고 그 먹을거리도 많아요. 여기 어, 유명한 게 또 그 분식이 좀 유명한데 그 떡볶이랑 어, 튀김류, 그리고 어, 더 유명, 유명한 거는 씨앗호떡이죠. 씨앗호떡. 지금 떡볶이랑 튀김을 먹을 공간은 없고 저기 끝에 가서 부산의 유명한 씨앗호떡 한번 먹어볼게요. 부산에 와서 돼지국밥 먹고 씨앗호떡 먹으면 어, 부산여행 식도락 여행 반은 한 거 아닐까요? 우와, 마, 마 진짜 크다. 깨구리? 와, 이거 깨구리인가 봐요. 가물치. 오, <laughs> 건강원이네. 가마치 통닭. 이렇게 통으로 하는 통닭이에요. 아, 제가 아까 말했던 튀김집인데 이렇게 두 집 있어요. 여기 삼국이네라고 튀김이, 그리고 해운대 명물튀김. 여기 쌀떡이 엄청 맛있죠. 여기 삼국이네 떡볶이랑 어둔이 엄청 맛있어요. 아, 저는 지금 공간이 없어서 씨앗호떡, 씨앗호떡을 먹고, 어, 여기가 한 길이가 한 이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백 미터인데 시장이 좀 되게 알차게 있어요. 여기가 거의 끝인데 씨앗호떡은 여기 해운대 명품 호떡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 안에 씨앗이 들어간 거예요?
네?
씨앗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손님 거만요.
<laughs>
손님 거만 씨앗을 시켜야 씨앗을 넣어요.
어, 씨앗이 제일 많이 나가죠.
그렇지도 않아요. 골고루 다 나가요.
그렇지도 않아요.
응.
엄청 부푸네요. 신기하다. 여기 <clears throat> 호떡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전통시장도 이렇게 참 깔끔하고 예뻐요. 줄을 서서 이렇게 먹는 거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드디어 주문한 씨앗 호떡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어, 근데 이거 지금 깨물면 여기 꿀 터지면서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시장 쭉 걸어가면서 호떡 좀 시켜서 해변에서 먹을게요. 아, 여기 독도새우도 파네요. 얘 엄청 크다 얘가, 그치? 얘가 대장이네. 진짜 두 배, 세 배 차이는 나겠다. 아, 여기 아직 해운대 불빛 축제하고 있구나. 여기 호떡 먹으려 했는데 어, 방역수칙도 있고 하니까 저기 해변에 한적한 데 가서 이거 마스크 좀 벗고 이거 먹을게요. 사회적 거리두기 지키면서. 어, 야경 예쁘다. 해운대 해변 야경 엄청 예쁘죠. 해가 거듭할수록 야경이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니까 이렇게 불을 밝히고, 조그만 예전에 버스 정류장 마지막 종점역이었다가 동부산의 중심이 되고 있죠. <laughs> 제가 여기 한적한 모래사장으로 걸어온 이유가 이 호떡을 먹기 위해서요. 돼지국밥과 씨앗호떡. 음, 음. 이렇게 씨앗이 들었어요. 음, 씨앗이 음, 해바라기 씨앗도 있는 것 같네. 음, 맛있네.
음. 음. 오늘 파도가 잔잔하네요. <clears throat> 아, 잘 먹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어요.